내 검을 써보고 싶었는데 인간들 상대로는 희망사항이군. 혹시 저 섬에 그런 인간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크, 그런 인간이 왜 이제야 나타난단 말이냐? 지금까지 뭐하고? 바르가 비웃었다. 윤기가 흐르는 검정 갑옷 흑갑 에이조를 두른 바르의 머리는 마치 사자의 머리마냥 갈퀴져 있었고 그의 거대한 몸에 어울리는 보라색 피부는 그 어떤 검에도 뚫리지 않을 것처럼 두꺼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바르는 아깝다는 듯 입맛을 다시며 자신의 애검인 거대한 양손검 막차르를 쓰다듬었다. 바로 그 순간이었다. 번뜩. 마테룬 섬에서부터 섬광이 인 것은 바르는 갑판에서 뛰어올라 자신이 낼 수 있는 최고의 속도로 하늘을 향해 날아올랐다. 그것은 평범한 인간이 보기에는 거의 공간이동처럼 보일 정도의 속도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섬광에 잠깐 스친 그의 에이졸 레그부츠가 절단 나 있었다. 조금만 늦었어도 다리가 없어졌을 것이다. 바르는 방금 일어난 현실을 믿을 수가 없었다. 그나마 그의 동물적인 감각으로 피한 것이 기적에 가까웠다. 위협. 인간을 정벌하며 단 한 차례도 느끼지 못한 감정이었다. 쏴. 섬광이 지나간 자리에 자신이 타고 있던 배는 형체도 남지 않고 녹아버렸다. 마치 거대한 불길에 기름종이 타듯 치지직 소리가 귀에 들렸을 뿐이지만 대장선과 동시에 그 안에 타고 있던 마물들을 포함해 부관 알스라스도 모두 잿더미가 된 것이다. 백여 척. 정확히 백삼십이 척의 함대와 자신이 이끄는 칠 군단 마물 병력 모두가 일순에 사라졌다. 마법. 바르는 넋이 나가 중얼거렸다. 생사를 함께한 부관과 부하들의 어이없는 죽음. 아니 그들은 피와 눈물도 없는 종족이었기에 거기에 큰 의미를 두진 않았지만 바르는 여기서 분노보다도 두려움을 느꼈다. 내가 공포를. 바르가 혼잣말하였다. 오직 자신들의 어머니 로드에게서만 느꼈던 그 전율, 그 공포감을 지금 그는 느끼고 있었고 마치 그것을 인정하는 양 그의 대검 막차르 역시 주인과 함께 사시나무 떨듯 덜덜 떨리고 있었다. 제일 장 마테룬.
제삼 편 새로운 호위대장. 마물들이 사라지고 하루 뒤 아를리아는 마테룬 시장 저택 집무실에 앉아 있었다. 마치 어제의 패닉 상태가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모든 것이 마물 함대의 습격 이전으로 돌아갔다. 어두운 숲 속으로 피난했던 저택의 시종장과 시종들도 돌아왔다. 좁은 숲의 입구를 무대로 그녀의 명령에 따라 결사항전을 다짐했던 병사들과 장군들도 각 근무지로 복고하였다. 어두운 숲은 산림이 너무 울창하여 햇빛도 도달하지 못한다고 지어진 이름으로 숲의 가장 안쪽에는 먼 고대의 은 광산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찾아볼 수 없었다. 시종들은 데네릭의 시체를 보고 처음에는 당황했으나 여러 가지 이유를 그들 나름대로 생각하고 그의 시신을 치웠고 거기에 대해서 아를리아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마물이 왜 사라졌는가? 섬의 인간들은 제각기 추측했는데 마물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돌아갔다. 갑자기 풍랑이 심해져서 돌아갔다. 그런 소문이 무성했다. 하지만 소수의 척후병들이 황녀가 해안으로 달려가는 것을 보았다는 증언을 하고부터는 여론이 완전히 바뀌었다. 황녀님이 심홍의 눈동자로 적들을 물리쳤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그 주장이 섬사람들에게는 가장 합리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비쳤다. 결과적으로 황녀님만 있으면 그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환상에 젖은 것이다. 이때부터 아를리아는 마테룬 섬의 진정한 왕이 되었다. 하아. 아를리아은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었다. 적들은 모든 함선을 잃었기에 또다시 공격 준비를 하려면 막대한 시간이 걸릴 것은 분명했기에 이제 당분간 문제는 없었으나 정작 문제는 그녀의 마음에 있었다. 섬에 어쩌면 인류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잘 버티던 그녀였지만 실제로는 고작 열여덟 살에 불과했다. 자신의 호위대장이었던 데네릭의 배신은 그녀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스타인. 네, 황녀 폐하. 아를리아는 그녀의 시종장을 불렀다. 스타인은 수도 황궁에서부터 그녀의 시종을 전담했던 시종장으로 데네릭의 사건 이후 그녀가 유일하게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이었다. 마물들이 해안에 상륙하기 전 그녀는 비전투원들을 모두 어두운 숲 속으로 대피시켰고 스타인도 그중 한 명이었다. 그의 나이는 칠십에 가까웠고 백발의 머리에 시종장의 상징과도 같은 외눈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이게 그를 진중하고 신사다운 사람으로 보이게 했다. 그는 어딨죠? 어제 같이 오신 남자 말씀인가요? 네.
그는 의아하다는 듯이 되물었다. 아침에 분명 황녀 폐하의 뜻이라며 훈련원 연병장으로 나가서 부대를 훈련시키고 이. 뭐라고요? 아를리아가 그의 말에 채 끝나기도 전에 가로챘다. 자신이 새로운 호위대장이라고. 나갔다 올게요. 혼자 가시려고요? 황녀 폐하. 스타인이 소리쳤으나 그녀의 귀에 들릴 리가 만무했다. 그녀는 다급히 자리를 박차고 말리는 스타인의 옆을 빠르게 지나쳐 연병장으로 향했다. 마테룬 섬의 북쪽 해안가에서 섬의 중앙에 어두운 숲까지 연결되는 마테룬 대로의 가장 끝 언덕에는 황녀의 집무실인 마테룬 시장 저택이 있었고, 그보다 조금 더 해안 쪽으로 나오다 보면 마테룬 주둔 세이건 군의 주둔지와 병영이 있었다. 물론 이대로는 시민들도 애용하는 가장 큰 길로 황녀의 모습을 눈치챈 시민들이 하나 둘 그녀에게 다가와 외치기 시작했다.